다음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전 국민이 현재 최고의 관심을 갖고 있는 노무현 대통령이 김정일에게 가서 한 굴욕적인 발언에 대해서 제가 오늘 대한민국 최초로 이 자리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가 막힌 내용을 대한민국의 대통령 노무현이가 북한의 김정일에게 가서 한 말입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이 내용을 낭독하면서 너무나 슬픔에 잠겨서 국박쳐서 제대로 읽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어서 되겠습니까? 이때 남북 정상회담 준비위원장이 바로 문재인 청와대 비서실장이었습니다. 문재인이가 노무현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네.
NLL 자체의 불법 무법성을 전제로 한 북남 합의 조치의 하나이며 북방 한계선 존중을 전제로 14선언에서 합의된 문제를 논의하겠다는 박근혜의 떠버림이나 다른 괴뢰 당국자들의 NLL 고수 주장은 그 어느 것이나 예외 없이 북남 공동합의서의 경위와 내용을 모르는 무지의 표현이라고 국방위 대변인이 9월 26일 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듣고 나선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네.
14선언에 여긴 지금 우리가 NLL 불법 무법성을 전제로 했다 그러면서 그 NLL을 존중하는 입장에서 14선언을 실행하겠다는 우리 대통령 후보 또는 NLL 존중하는 우리 당국자들한테 니네는 지금 경위한 내용도 모르다 무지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 무지의 내용이 뭐냐? 북한이 얘기하는 14선언과 우리가 알고 있는 14선언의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가 뭐냐는 부분을 제가 대화록, 현재 비밀로 보관되고 있는 대화록의 내용 중에 알린 것이고, 알리게 된 이유는 이것이 워낙 막중한 영토 주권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다른. 네. 네.
동해바다 독도만 우리가 지배할 수 있는 주권이 미치는 데고 서해 쪽은 아닙니까? 그러다
네, 알겠습니다.
보면 또 사실관계가 NLL은 이미 판결이 난 겁니다. NLL은 그야말로 등거리 등면적이다 하는 이상한 말로 수식이 돼 있지만 군사 NLL 자체를 밑으로 빼주는 거죠.
네.
그래서 북한이 뭐 면이다 선이다 이런 말이 많은데 선 자체를 밑으로 좀 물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확보해 놓은 공간을 북한이 밀고 내려올 수 있도록 뒤로 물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반국가적 그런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의 복잡성을 알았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도 북한에 가서 김정일이를 만났을 때 확 해버릴 수도 있는데 말이 너무 많다 이런 표현을 했던 거고요.
네.
그래서 그 문제의 복잡성이 있기 때문에 폐기 지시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일부 뭐 친노라고 불리는 일부 정치권에서도 폐기 얘기가 벌써 일부는 시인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폐기 얘기가 나왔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일각에서 이제 잘못 알고 말하자면 NLL 자체를 잘못 알거나 뭐 어떤 의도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시작이 되어서 한국 정치를 이런 말하자면 진흙탕 싸움이나 말장난이나 참 극렬한 이런 음모론적 그런 정치판으로 만들어 온 거죠.
네.
문재인 정부가 탈원전 정책으로 대한민국 원전을 폐쇄하면서 북한에 비밀리에 원전을 지어주려 한 여러 정황이 드러나면서 국민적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 원전 추진은 그 자체로 경천동지할 만한 중대한 사안입니다. 먼저 누구의 지시에 따라 추진된 것인지 즉각 밝혀주기를 갖다 바랍니다.
국민 누구도 알 수 없는 밀실에서 북한 원전 건설을 추진하려 한 것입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이것은 원전 게이트이고 제2의 대북 송금 사건입니다.
비겁하게 또 전 정부 타령인가? 북한 원전 의혹 지금이라도 문 대통령은 직접 국민 앞에 소상히 해명하라라는 제하의 입장문입니다.